문화가 소식입니다. 오늘은 일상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법을 알려주고 현실적인 고민들을 이겨내는 신앙인으로 거듭나길 권면하는 책들을 소개해드립니다. 장현상 기자입니다.
붙잡고 있는 것들을 놓고 신앙의 길을 걸을 때 벌어지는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, 고난을 뚫고 주님과 동행하는 시작의 지혜입니다. 저자 강중민 목사는 일상을 비롯한 모든 일의 시작을 잘하기 위해서는 지혜로워야 하고 그 지혜는 곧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고 말합니다. 또 좋은 시작을 위해서는 신앙을 바탕으로 한 준비성, 기다림의 가치, 성경의 내용, 연합 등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. 성공적인 시작을 위해 제시되는 방법들, 그 방법들을 실천할 수 있는 기본은 결국 하나님과의 동행이라고 책은 말하고 있습니다. 당신의 삶 무언가에 휘둘리고 있지는 않습니까? 신앙인으로서 상황에 끌려다니지 않기로 한 결심이 묻어나는 책, 지혜자들에서 찾은 크리스천 생활수칙, 상황에 끌려다니지 않기로 했다입니다. 저자는 복잡하고 바쁜 일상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할 수 있는 일들을 지금 시작하는 방법과 삶을 상황 중심에서 예수 중심으로 바꾸는 방법을 전합니다. 또 가족, 친구들과 서로 힘이 돼주며 믿음의 완주를 하기 위한 관계 쌓기 방법, 일터에 나가는 신앙인의 자세를 알려주고 있습니다. 하루하루 영적인 환경을 정돈해 하나님으로 가득 찬 일상을 누리고 싶은 독자들의 관심을 끌 수 있는 책입니다. 각종 걱정을 이자처럼 달고 다니는 돈, 부부관계에서도 원수가 되기 십상인 돈, 돈 걱정 없는 신혼생활을 위한 책이 있습니다. 바로 돈 걱정 없는 크리스천 신혼부부입니다. 소득 수준과 관계없이 돈 걱정에서 자유로운 신혼부부는 거의 찾아보기 어렵다는 저자. 재정의 악순환을 끊고 신혼 오 년간 유지할 수 있는 재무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노하우들을 책에 녹여냈습니다. 재무 설계에 있어 단순히 신앙적 자세에 기댄 방법론이 아닌 통장관리법, 신용카드 활용법, 예비비 만드는 법, 비정기 지출 준비법, 투자 전략과 내 집 마련 전략, 보험 전략 등 건강하고 안정적인 재무관리를 위한 실제적인 방법들이 담겼습니다. 책이 다루는 실제적인 방법들이 모두 기독교적 경제관에 기반한 만큼 크리스천 신혼부부들이 고민하지 않고 실천해 볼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CTS 뉴스 장현상입니다.